안녕하세요. 코끼리 아저씨입니다.
오늘 뭐 시장에 나갈 건데요. 나름 또 오랜만에 또 꽃단장하고 가네요. 네. 오늘 어머니가 요즘 되게 외로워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나이 있으신 분들은 차가 없으면 밖에 나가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어머니하고 이렇게 바깥에 구경시켜준다고 지금 오랜만에 외출을 할 예정입니다. 뭐 특별히 나가는 건 아니고요. 저희 뭐 좀 생필품이 떨어진 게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어머니 모시고 한번 시내 한번 나갈까 합니다. 저 그냥 쌀 떨어져가지고 쌀 사고 그냥 우유 사러 가는데, 예.
Very hot. Go. You car.
그래도 오랜만에 외출이라고 이렇게 꽃단장 좀 해가지고 지금 신나 있습니다. 예.
Me forget more teacher.
니 물티슈 없어?
Oh.
예. 그래서 다녀오겠습니다.
นี่ my head down.
이렇게 부리람에는 차가 별로 없습니다.
หาเว
그래서 운전하기 참 좋습니다.
เวีย นักเรียนมา
한가하니 그렇게 막 과속하는 사람도 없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는 이제 이런 분위기라면은 오토바이는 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뭐 특별한 동네 진짜 1km 안팎 이런 데 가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 특별한 일 아니면 오토바이는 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รับเอง นะ เบรก
임신한 걸 뭐 떠나서, 그러니까 다른 곳은 이제 차가 막히고 뭐 주차할 곳도 없고 차 막히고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이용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뭐 주차할 때도 널널하고 차도 안 막히고, 그래서 저는 연비 좋은 차를 산 게,
เบรก พังพร
<laughs> 뭐 보셨죠? 뭐 족제비 같은 거 지나갔는데 인파 때문에 어디 가지 못하니까 뭐 주변 사람들은 안 걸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사람 일이란 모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시내 나오면 타오빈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การหนู โอ เมียโตให้ รู้ มันจะเอาจะ เ
35바트. 와이프는 판타이 여기 걸 좋아하는데 저는 타오빈 거 요걸 항상 마십니다.
자, 스와이. <laughs> 에? 스와이. 에? 스와이. 예. 그래서 어머니하고 간단하게 장 보고 그냥 조그맣게 국수 같은 거는 먹고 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เออ
고맙습니다.
มันเด็ก
예, 띵동. 아, 여기만 오면은 이거 사고 싶은데. 아, 세일한다, 세일한다. 70%, 70%, 70%. 왜 사이즈가 없어, 사이즈가. 아, 나 화해에서 샀는데 이거 또 세일하네. 또 환장하겠네. 아씨. 응? 빨리 체크. 세일.
ยูเซ
아, 이거 빨리 블랙, 블랙 체크, 블랙, 여보. 블랙, 블랙, 블랙.
잠깐만.
응? 엑스라지, 엑스라지. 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이게 재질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기가 막히게 좋아요. 창 아레나 유나이티드 재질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나이키 뭐 이런 거 저리 가랍니다. 근데 큰 사이즈가 없네. 아씨. 맨 오른쪽 콰이
M
없어? 애기들 건 199바. 어. 좀 자세히 좀 봐야겠다. 짠, 엑스라지 690바트짜리 290바트에 샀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 경기 스포츠 경복은 아니고 일반 폴로티. 그래도 이것도 재질 좋습니다. 이거 하나 건졌네. 예. 그 어머니도 하나 사드리려고 했는데 싫대요. 예, 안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꽃무늬 좋아하시나? 장 좀 보겠습니다. 아직 나오려면, 아기가 나오려면 모르는데 매일 이렇게 오면 구경합니다. 젖병도 사고 싶다고 그러고, 그리고 카시트도 사고 싶다고 지금 계속. 근데 여기는 카시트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일반 매장에는. 뭘 맨날 이렇게 사고 싶은 게 많은지. 이 영상 혹시 우리 가족이 보고 있나? 저희 와이프가 카시트 갖고 싶다고 합니다. 젖병하고. <laughs> 아유. 응?
가자. 미요. 아직 long time.
Yeah, only look, only check.
뭐 오늘 체크야? 맨날 체크, 맨날 체크하면서 올 때마다 체크하면 똑같은 거. 이거 지금 몇 달째 똑같이 전시돼 있는 거. 그냥 포대기 하나 사면 되지. 이건 어머니가 장 본 거, 이건 저희가 장 본 거. 저는 20바트짜리 자동차 거치대 하나 샀습니다. 네? 먹고 싶어? 저 비싼 거 먹고 싶다고 하나 떨어진 거 먹어보고 싶네.
อร่อย
응?
รู้เลย
사.
โยนเลย เนาะ ยังไง
아니 사. 비싸다고 못 사고 있어요. 저 하나 주워 먹어보고 있는데.
อร่อยจิจ้า
어?
ใช่มีบ่ายอ่ะ
그거 아세요? 여기서는 계산하면은 영수증 항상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นี่เรียนหนึ่งแค่หนึ่งตรงนี้เอง
가끔씩 두 번 찍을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 농담 아니고 저도 여기 6개월 동안 있으면서 한 총 세네, 한 네다섯 번 정도?
มันโยมปีแต่ ยื่นบัตรไอจีมัน
예, 그러니까 계산이 잘못돼가지고, 예, 뭐 두 번 찍는 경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항상 영수증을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เช็คบานเตอร์โอ้ย
예, 예, 응.
อยู่กินที่ โทเช็ค
이렇게 시장 와서 어머니하고 같이 팟타이? 예, 팟타이 먹고,
ผัดไทยกุ้งสด
저는 이거 초밥, 이거 10바트, 5바트짜리 초밥 먹고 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아요?
ทิชชู่없어.
어? <laughs> 많이 먹어라. 아기를 위해서. 그냥 그거 있잖아요. 어머니 모셔가지고 근데 나오는 것 자체도 이 친구한테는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뭐 중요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물건 사는 것도 이렇게 와이프는 이렇게 어머니 거를 같이 계산하길 원하는데 그래도 뭐 어머니가 다행히, 저한테는 다행이죠. 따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항상. 근데 딸 입장에서는 이제 어머니 것도 같이 계산해주고 싶은 뭐 그런 마음. 되게 어머니를 잘 챙기십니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태국 여자보다 그러니까 한국 이제 딸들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문화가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예. 진짜 모계 사이라는 건 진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와이프가 좋아하는 판타이. 여기 우유가 뭐 신선하다고. 저는 아까 커피 마셨고 어머니는 비싸다고 안 먹는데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만 먹습니다. 제가 태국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은 이거 하나뿐이 없습니다. 이것만 되라. 아, 이제 차가 있으니까는 물도 살 수 있네. 물도. 저희가 물을 배달해서 먹거든요. 그게 보통 하러이고 저희가 와서 사면은 시러이라고 합니다. 보통 배달비가 그럼 100바트인 거 100바트고 물을 이렇게 사고 있네요. 네. 핸드폰 거치대 20바트짜리. 헤헤.
ថ្ងៃបានក្រែលពងលក់ទុក
네, 소와 함께 복귀를 합니다. 나와 임마.
โฮมเนี่ย
나와. 우 싸우 뿜뿜.
แต่มันเป็นกูจุไอ้เลยไอ้โบโฮม เนี่ยข้าวเนี่ยโฮม
네. 네. 집에 가는 중이야, 니들? 그래도 길은 터주네.
ของอมพูดก็น้องรีบติดใบ บุญตูไม่แต่ลืมไง
네. 예. 차하고 소하고 같이 달리네, 씨.
ข้างเพลาก็ละอ้อเตอร์เหมือน ซี่
네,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อีตัวลุยชิกจะเมากี่
외로우신 어머니 외출하기 프로젝트 끝. 개 때문에 저거. 잔인해서 가릴게요. 오늘 또 닭을 또 잡아먹었네, 얘네가. 이놈들이 미쳤나봐, 저것들. 어? 근데 왜 담 넘어서 들어오는 거야, 닭들은?
이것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강아지가 저희 집으로 들어온 치킨을 또 이렇게 어머니 병원도 차로 데려다줍니다.
เอ้ย สาย โอเค
그러니까 여기 병원도 한 10분 거리 가야 되거든요.
เมีย พา เมียพา
네, 그래가지고 예?
Mom down. Mom stop mom.
네.
มีพา What do you want? Mom?
이렇게 여기 노인분들이 가시는 병원입니다. 여기에 무슨 또 이런 병원에도 이런 마켓이 있어가지고 또 여기서 뭐 사 먹고 병원 모셔다 드리고 대기하고 있다가 집으로 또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차가 있긴 있어야 되네. 조만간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 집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뭔가 정리를 하는 거, 태국은 뭔가 정리를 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냥 뭘 갖고 와가지고 어디다 짱 박아놓으면 끝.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와가지고 나름대로 막 매일 마당 청소도 하고 뭐 쓰레기 청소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부리람 코끼리 아저씨 채소가게 망했습니다.
What? 맞겠습니다.
<laughs> 비도 너무 오고 강아지들이 막 뛰어다녀가지고 망했습니다. 막 다 부서지고 당분간 또 어떻게 살지? 요거라도 뭐 100바트 200바트 그것도 이제 소소하게 와이프가 이제 지르는 택배 이런 걸로 정리도 하고 있었는데 금액을 우리의 마음을 아는지 하늘에서 또 비가 내리네요. 하늘에서. 그래도 비 오는 게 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하늘에 비 오고 가슴이 아프네요.
맞겠습니다. 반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와이프하고 대치 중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차 파킹하는 거 만들고 천장하고 해가지고 만들려고 하는데 저는 그냥 <laughs> 괜찮다, 이거 씌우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야기 중입니다.
님, 카카, if we make
지붕.
지붕, 지붕, if we make finish, rain no.
No, inside.
커버. Very good 커버. 우.
No.
오케이, give me money. Give me money.
돈 주세요.
You sell.
돈 주세요.
You sell.
돈 주세요.
Sell.
돈 주세요.
Sell.
세요.
Sell.
세요.
Sell.
세요.
Sell.
세요.
응?
돈 주세요.
없어 이제 팍.
오빠 돈 주세요. <laughs>
이 crazy? 응? Crazy? 응? 저희 집 천장은 고쳤습니다. 저희가 파타야 간 사이에 어머니가 부르셔가지고 고쳤다고 합니다. 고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다음에 또 고장나면은 그때 보여드릴게요. 에휴, 힘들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